지금 이 영상을 밤마다 무릎이 쑤셔서 잠 못 이루는 고통 속에서 혹시 새벽 세 시에 보고 계시진 않나요? 병원에서 이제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는 절망적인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가 오늘 그 고통의 굴레를 영원히 끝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 분들의 건강 습관을 바로잡아 온 백세 건강 도서관 관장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분들을 만나며 깨달은 단 하나의 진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릎 수술 없이도 통증은 사라진다 는 기적의 비책입니다. 여러분의 무릎 통증은 연골 마모 그 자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것을 둘러싼 잘못된 습관과 굳어진 근육이 진짜 범인일 수 있다는 뜻이죠. 오늘 이 이십 분짜리 영상 하나에 수술 없이, 약물 없이 단 칠 일 만에 무릎 통증을 기적처럼 멈추는 단 하나의 습관의 모든 것을 담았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칠 일 프로그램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백 세까지 지팡이 없이 당당하게 걷는 기적을 여러분의 삶에서 현실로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무릎 건강을 위한 골든 타임이 시작되었습니다. 딱 이십 분만 집중하세요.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지금 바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주변에 무릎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행동이 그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죠? 지금 바로 기적의 여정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뼈저리게 아픈 무릎 통증, 알고 보면 우리가 매일 무심코 하는 잘못된 습관 때문에 통증을 우리가 직접 키우고 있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무릎을 악화시키는 최악의 습관 세 가지를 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계단 오르내리기입니다. 특히 내려올 때가 문제입니다. 평지를 걸을 때 무릎에 체중의 두세 배 하중이 실린다면 계단을 내려올 때는 무릎 연골 마모를 삼백 퍼센트 이상 가속시키는 충격이 가해집니다. 좋다고 무조건 열심히 오르내리시면 안 됩니다. 통증이 있다면 당분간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시는 것이 연골을 아끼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 찜질방이나 사우나에서의 과도한 좌식 자세입니다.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무릎을 꿇거나 다리를 옆으로 접는 자세, 우리 시니어 분들이 정말 좋아하시죠? 하지만 이 자세는 무릎 관절 안쪽에 엄청난 압력을 집중시키고 무릎 주변 인대와 근육을 비틀어 놓습니다. 특히 무릎을 굽힌 채 십 분 이상 앉아있으면 관절액 순환에 최악입니다. 찜질방에 가더라도 의자에 앉거나 눕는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세 번째, 무릎에 좋다고 믿었던 등산입니다. 특히 하산입니다. 등산은 심폐지구력과 하체 근육을 키우는 좋은 운동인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하산할 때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은 무려 체중의 칠 배에 달합니다. 멀쩡한 무릎도 망가뜨릴 수 있는 충격입니다.
연골은 소모품입니다. 한번 닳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저희는 무릎 연골을 튼튼하게 만드는 수평 걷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 수평 걷기를 할 때도 그냥 걷는 것이 아니라 통증 없이 근육을 강화하는 오오오 방식의 걷기를 대안으로 추천합니다. 바로 발뒤꿈치부터 딛고 발가락으로 밀어내는 십일자 걷기입니다. 이 방식은 다음 챕터에서 그 중요성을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당장 이 세 가지 습관을 멈추는 것이 무릎 기적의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무릎이 아프면 무조건 연골이 다 닳았나 보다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가 사십 년 동안 무릎 통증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분들을 관찰한 결과 통증의 구십 퍼센트는 연골 마모 때문이 아니라 경직된 주변 근육과 이로 인해 발생하는 잘못된 걸음걸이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무릎은 힌지 경첩처럼 움직이는 단순한 관절이 아닙니다. 주변 근육들이 완벽하게 조화롭게 움직여야만 통증 없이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 조화로운 움직임을 방해하는 무릎 통증에 숨겨진 범인 근육이 있습니다. 바로 두 녀석입니다. 첫 번째 범인 고관절 굴곡근입니다. 이 근육은 골반 앞쪽에서 허벅지 위쪽에 걸쳐 있습니다. 우리가 오래 앉아있거나 잘못된 자세로 서 있을 때 가장 쉽게 경직됩니다. 이 근육이 짧아지면 허벅지 뼈를 아래로 끌어당겨 무릎 관절에 불필요한 압력을 가하고 무릎 앞쪽에 통증을 유발하는 주범이 됩니다. 두 번째 범인 비복근이라고 불리는 종아리 근육입니다. 종아리 근육이 딱딱하게 굳으면 발목의 유연성이 떨어지고 결국 걸을 때 무릎이 받는 충격을 완충하지 못하게 됩니다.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고 무릎이 미세하게 비틀리면서 통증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무릎만 치료하면 안 됩니다. 무릎의 진짜 운전대는 무릎 바로 위에 있는 골반에 달려 있습니다. 골반 주변 근육, 특히 고관절 굴곡근이 틀어지고 굳으면 무릎은 그 고통을 대신 받게 됩니다. 마치 위에서 잘못된 명령을 받은 졸병처럼요. 이제 이 두 범인 근육을 간단하게 풀어주고 무릎 통증을 완화할 수 있는 기적의 아침 루틴을 공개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릎이 뻣뻣하고 쑤시는 느낌 다들 경험해 보셨죠? 그 이유는 밤새도록 같은 자세로 근육들이 경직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딱 삼 분만 투자하면 밤새 쌓인 독소와 경직을 풀어주고 무릎 통증을 멈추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루틴은 침대 위에서 이불을 걷어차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초간단 루틴입니다. 첫 번째, 침대 위 발목 펌프 운동입니다. 약 일 분 아직 누워있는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립니다. 그 상태에서 발목에 힘을 빼고 툭 툭 침대에 떨어뜨립니다. 마치 물이 펌프질하듯 종아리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하는 것입니다.
각 다리당 삼십 번씩 반복해보세요. 이 운동은 다리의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밤새 쌓인 붓기를 제거하고 무릎 주변에 정체된 노폐물 배출을 도와 무릎 통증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 두 번째, 엎드린 자세에서 고관절 굴곡근 스트레칭입니다. 약 이 분 이제 조심스럽게 침대 가장자리에 엎드립니다. 상체를 살짝 세우고 한쪽 다리에 무릎을 굽혀 발목을 잡고 엉덩이 쪽으로 부드럽게 당겨줍니다. 이때 골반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주의하며 허벅지 앞쪽 근육이 늘어나는 것을 느껴야 합니다. 이십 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해줍니다. 이 동작은 무릎 앞 통증의 주범인 고관절 굴곡근을 그래서시 이완시켜 무릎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딱 삼 분입니다. 아침에 무릎이 뻣뻣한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 두 가지 루틴은 수면 중 쌓인 근육의 독소를 배출하고 관절의 유연성을 그래서시 되찾아줍니다. 특히 고관절 스트레칭은 무릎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허리 통증에도 특효가 있으니 아침에 눈 뜨면 이를 닦는 것처럼 습관화해주세요. 칠 일 뒤 아침이 얼마나 상쾌해지는지 직접 경험하실 겁니다. 여러분, 무릎이 아플 때마다 비싼 영양제부터 찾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좋지만 우리 여러분의 식탁 위에 있는 천연 재료만으로도 무릎 관절을 보호하고 염증을 낮추는 훨씬 강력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약보다 강한 천연 연골 영양제 세 가지를 오늘부터 당장 식탁에 올리십시오. 첫 번째, 들깨 가루입니다. 들깨는 오메가 삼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으로 유명합니다. 이 오메가삼는 우리 몸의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탁월하여 무릎 관절에 발생한 염증 반응을 빠르게 진정시켜줍니다. 또한 들깨에 풍부한 필수 지방산은 연골 조직을 보호하고 관절의 윤활 작용을 돕습니다. 섭취 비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아침 들깨가루 한 스푼을 따뜻한 우유나 두유와 섞어 드시는 것입니다. 고소한 맛과 함께 통증을 잡는 최고의 아침 식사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에는 햇볕을 쬐면 생성되는 비타민 D가 풍부합니다. 비타민 D는 뼈의 칼슘 흡수를 돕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여주고 무릎 관절 주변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햇빛을 많이 못 쐬는 시니어 분들에게는 표고버섯만큼 좋은 비타민 D 공급원이 없습니다. 국이나 찌개에 듬뿍 넣어 드세요. 세 번째, 닭 날개 또는 닭발의 콜라겐입니다. 관절 건강에 콜라겐이 중요하다는 것은 모두 아실 겁니다. 특히 닭 날개와 닭발은 콜라겐이 풍부하여 무릎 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관절 유액을 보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보양식으로 푹 고아서 드시거나 닭 날개 조림처럼 부드럽게 조리해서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씹는 즐거움과 함께 무릎 건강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의 비법입니다. 이 세 가지 천연 영양제는 비싼 영양제보다 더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고 다른 부작용 걱정도 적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식탁에 올려서 무릎의 염증을 잡고 연골을 튼튼하게 보충해 보세요. 여러분, 통증이 있을 때는 절대 뛰거나 계단을 이용하지 마십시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릎에 하중을 주지 않으면서 주변의 필수 근육을 키우는 것입니다. 근육이 약하면 통증은 영원히 반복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삼 대 의자 운동은 무릎을 완벽하게 보호하면서 지팡이 없이 걷게 해줄 하체 근육을 키우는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비책입니다. 첫 번째, 의자 활용 스쿼트입니다. 의자 앞에 서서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것처럼 천천히 앉습니다. 이때 엉덩이가 의자에 살짝 닿을 듯 말 듯 하거나 무릎 각도가 구십 도를 넘지 않도록만 앉으세요. 무릎 통증의 대부분은 무릎을 깊이 굽힐 때 발생합니다. 이 스쿼트는 허벅지 앞뒤 근육을 모두 강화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분산시켜줍니다. 십 회씩 삼 세트만 해보세요. 두 번째, 의자 잡고 옆으로 다리 올리기입니다. 의자 등받이를 잡고 몸이 흔들리지 않게 지지합니다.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옆으로 천천히 들어 올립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다리를 높이 올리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 옆쪽 근육인 중둔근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는 것입니다. 중둔근은 걸을 때 무릎이 흔들리는 것을 잡아주는 가장 중요한 안정화 근육입니다. 십오 회씩 삼 세트만 해보세요. 세 번째, 의자에 앉아 발목으로 이름 쓰기입니다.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 무릎 아래의 종아리와 발목을 이용해서 공중에 자신의 이름이나 별명을 쓰는 겁니다. 크고 천천히 정성껏 쓰세요. 이 동작은 무릎 아래의 미세한 근육과 발목의 안정화 근육을 키워 걷거나 서 있을 때 무릎이 미세하게 떨리는 것을 막아줍니다. 이 세 가지 운동은 무릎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필수적인 근력을 키울 수 있는 골든 루틴입니다. 매일 십 분씩 투자하세요. 이 운동들이 여러분의 무릎을 지켜줄 방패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밤이 되면 무릎이 더 쑤시고 아파서 잠을 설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를 야간 통증이라고 하는데요. 그 원인은 주로 낮 동안 쌓인 염증 물질과 밤에 저하되는 혈액순환 문제 때문입니다. 잠을 설치는 것은 단순히 피곤한 것을 넘어 면역력을 떨어뜨리고 치매 위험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밤 통증을 끝내는 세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잠들기 전 따뜻한 물수건 찜질입니다.
오 분만 뜨거운 찜질이 아닌 따뜻한 정도의 물수건이나 온찜질 팩을 무릎 주변에 딱 오 분만 대어주세요. 따뜻한 온기는 경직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통증의 주범인 염증 물질이 빠르게 배출되도록 돕습니다. 너무 오래 하는 것보다 짧고 굵게 잠들기 직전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무릎 아래 작은 베개 받치기입니다. 누워서 잘 때 무릎 아래에 작은 수건을 말거나 얇은 쿠션 혹은 작은 베개를 받치고 주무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불필요한 긴장을 최소화하고 밤새 무릎 관절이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무릎을 과도하게 펴거나 구부리지 않게 하는 것이 밤 통증을 줄이는 핵심입니다. 세 번째, 사 칠 팔 호흡법입니다. 통증으로 인한 각성 방지. 통증이 느껴지면 우리의 뇌는 긴장 스위치를 켜고 각성하게 됩니다. 이때 사 칠 팔 호흡법으로 뇌의 긴장 스위치를 끄는 겁니다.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칠 초 동안 숨을 참고 팔 초 동안 입으로 후 하고 길게 내뱉는 호흡법입니다. 이 호흡법은 자율신경계를 안정시키고 통증으로 인한 갑작스러운 잠 깨임을 막아 숙면을 유도하는 최고의 비책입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은 무릎의 염증 반응을 낮추는 동시에 뇌의 긴장까지 풀어주는 두 마리 토끼를 잡는 비책입니다. 오늘 밤부터 당장 실천하셔서 통증 없는 숙면을 되찾으세요. 이제 무릎 통증 없는 새로운 삶을 위한 여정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칠 일 기적 프로그램을 최종 점검해 봅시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꾸준함입니다. 여러분의 무릎 통증은 하루아침에 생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단 한 번의 기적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여러분의 무릎을 매일매일 다시 태어나게 할 것입니다. 칠 일은 여러분의 무릎이 새로운 삶을 살 준비를 하는 기간입니다. 저희가 알려드린 모든 비책은 무릎의 연골 자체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연골이 더 이상 마모되지 않도록 주변 환경을 최적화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경직된 근육을 풀고 안전하게 근력을 키우고 염증을 잡는 것이 그 핵심입니다. 여러분, 저희를 믿고 오늘부터 이 칠 일 프로그램을 매일매일 실천해 주십시오. 그리고 칠 일 뒤 가벼워진 무릎으로 이 영상의 댓글창에 여러분의 기적 스토리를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기적적인 변화는 통증으로 고통받는 또 다른 분들에게 가장 강력한 희망이 될 것입니다. 저희 채널은 여러분의 백 세까지의 당당하고 건강한 삶을 위해 항상 가장 정확하고 희망찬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무릎 통증 없는 활기찬 삶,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뜻밖의 행운이 찾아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